여기는 고속도로 여주휴게소에 설치된 F-4D 팬텀입니다. 이천십 년에 퇴역했습니다. 하늘 도깨비라고 불리는 F-4D 팬텀, 더글라스사에서 만든 전투기입니다. 아주 기체가 웅장해 보입니다. 하늘 도깨비란 말이 어울리는 그런 전투기입니다. 태극 문양이 아주 멋있습니다. 퇴역했지만 지금이라도 하늘로 비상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전투기 조종석입니다. 레스큐, 탈출하는 장비가 있는 것 같습니다.